김상훈 감독이 이끄는 목포시청입니다. 남윤창 골키퍼, 손국회, 손경환, 신윤민, 구대엽, 이재승, 천재훈, 타츠, 정민재, 김영욱, 전인환 선수가 선발 출전합니다. 이어서 윤성효 감독이 이끄는 김해시청입니다. 차강 골키퍼, 김윤진, 박인서, 고윤철, 박유한, 곽성욱, 지언학, 정종희, 이관표, 이준혁, 빅톨 선수가 선발로 나서게 됩니다. 자, 오늘 경기 뭐 사실상 키 플레이어를 뽑자면은 여러 선수들이 있겠지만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고요. 목포시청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슛!
자, 초반에 걸렸어요.
자, 살짝 빠져나가겠습니다.
네.
<laughs> 자, 지금 유니폼 설명을 드리고 있는 순간에 바로 슈팅 이어갔죠.
네. 역시 지금도 시작과 동시에 미드필더에서 한 번에 넘어간 공을 김영욱 선수가 자신감 있는 오른발 슈팅으로 선보였거든요.
그리고 네. 아, 확실히 지난 시즌에서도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였던 김영욱 선수가 오늘 초반부터 바로 슈팅을 이어나가는 모습, 아, 오늘 또 기대를 해보게 하는데요.
네.
자, 전방 쪽 멀리.
자, 양팀의 포메이션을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면 목포시청은 4-3-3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고요.
네. 네.
오늘 좀 눈에 띄는 이 선수는 남윤창 선수거든요. 이 선수가 지난해까지는 김해시청 골문을 지키다가 목포시청을 이적한 뒤로 친정팀을 상대로 또 개막 경기를 치르고요.
네. 그렇죠. 그 플레이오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남윤창 선수 아니겠습니까?
네, 지금 목포가 이 세밀한 공격 축구가 이어지고 있어요.
자, 볼을 잡고요. 네, 패스가 잘 이어지고 있고요. 바로 연결 이어가는데요. 아, 확실히 지난 시즌의 그 수비적인 모습 이제는 완전히 사라졌다고 볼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치고 나옵니다.
지금은 또 스피드가 좋죠.
전인환, 네, 이준혁.
이준혁이에요. 자, 이준혁 마무리하죠.
자, 박스 안쪽에서 바로 슛!
자, 오른발!
야, 골키퍼, 야, 남윤창이 막아냈습니다.
오, 네. 자, 뭐 이준혁 선수도 제주 유나이티드 출신이고요.
네,
올해 목포시청, 아니 김해시청으로 임대를 돼서 첫 번째 경기.
다시 오른쪽으로,
자, 이제 피니시를 가야 되죠.
오른쪽. 자, 박스 안쪽으로 찔러줬는데요.
오, 지금 찬스예요.
빅톨 흘려줬고 빅톨 슛!
자, 빅톨! 골!
들어갔어!
자, 내셔널리그 데뷔골입니다.
자, 김해시청의 첫 번째 골이 나옵니다. 그 주인공은 빅톨입니다.
네, 2018 시즌 첫 번째 골. 또 김해시청의 시즌 첫 번째 골의 주인공 브라질 특급 빅톨입니다.
네. 자, 공식 개막전 첫 골이네요.
네.
아, 정말로 이 빅톨 선수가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바로 또 일찍이 득점을 이렇게 만들어주네요.
네. 확실히 이 브라질 출신답게 문전 앞에서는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거든요.
네.
지금도 본인이 갖고 있는 그 확실한 슈팅 능력으로서 팀의 첫 번째 골을 시원하게 터뜨렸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지금은 지언학 선수의 돌파 과정 속에서 예, 혼전 있었고요.
진학 선수가 네, 수비수들을 잘 제쳤고요. 오른쪽으로 넘겨준 볼.
정종희가 돌파하는 과정 속에서 찔러준 공이 흘렀고요.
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찔러주고 빅톨이 지체 없이 슈팅으로 골망을 갈랐습니다.
빅톨의 왼발. 예.
자, 이렇게 되면은 김해시청이 오늘도, 자, 목포시청의 볼 잡은 뒤, 아, 여기서 또 한번 커트당합니다.
지금도 위험해요.
김해시청. 자, 볼을 잘 따내는데요.
자, 지금 인플레이죠?
네. 아, 여기서 넘어졌는데요.
네.
주심의 휘슬이 불립니다.
지금은 네, 37번의 이관표 선수가 팔꿈치를 좀 사용했어요.
네.
자, 이재승 선수.
네, 지금 카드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아,
카드는 나오지 않고요.
나오지 않고 일단은 프리킥 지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직접 주심이 지금 밴싱 스프레이를 활용해서 프리킥의 위치를 지정해주는 장면이고요.
네. 자, 목포시청은 뭐 한 골을 먹혔어도 일단은 계속해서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강한 프레싱을 이어나가겠죠.
네, 역시 뭐 오늘 홈 개막전이라는 특수성을 감안했을 때 한 골을 먹히더라도 두 골을 따라가는 지금 공격 축구를 보여줘야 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특히 뭐 김영욱 선수나 뭐 타츠 선수 좋은 또 결정력을 갖고 있는 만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목포의 프리킥 올려줬는데요. 김해가 헤더로 걷어냈습니다.
굉장히 많이 몰려 있거든요. 자, 지금 찬스예요.
자, 연결 제대로 이어졌고요. 박스 안쪽.
반대 비었죠. 반대 비었죠.
네, 반대편 연결.
반대 이거
아, 여기서 이어지지 않았고 볼 따내는 목포시청입니다.
자, 지금 목포시청은 좀 수비 조직력을 좀 가다듬어야 되는 상황이고요.
네. 연결이 제대로 이어지지 않고 김해시청 오른쪽.
자, 찬스 열리면 또 중거리 슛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서 크로스 올려주는데요.
자, 올라갔어요.
자, 헤더로 걷어냅니다. 아, 확실히 뭐 김해시청이 조금 더 공격적인 면모를 많이 보여주고 있네요.
네.
연결도 잘 이어지고 있고요. 자, 다시 한번 볼 따냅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죠.
왼쪽에서 이준혁 앞쪽으로 고윤철 크로스 올려줬어요.
이준혁이죠. 자, 잘 줬고요. 고윤철 올라갔어요.
아, 여기에서 선수가 없네요. 다시 한번 오른쪽에서 강하게 슈팅 날렸는데요.
쇼! 네.
그대로 벗어났습니다.
확실히 오늘 김해시청의 축구 색깔은
오른쪽에서 찔러줬습니다.
자, 지금도 좋아요.
연결 좋아요. 연결됐습니다. 그리고 바로 슛. 하지만 남윤창에게 그대로 안깁니다.
네. 확실히 오른쪽에서 돌파를 한 뒤에 최전방까지 연결되는 한 번의 패스 이후에 슈팅까지.
네. 자, 볼을 계속해서 경합을 이루고 있는데요. 김해시청 가운데 쪽. 자, 왼쪽으로 이준혁. 자, 앞쪽으로 찔러줬어요. 빅톨 끝까지 쫓아가는데요.
자, 빅톨 몸싸움 이기죠?
빅톨. 자, 여기서 그대로 라인 벗어났습니다. 목포시청을 응원하는 응원 소리가 계속해서 들리고 있는데요. 자, 오른쪽 측면 연결됐습니다.
자, 지금도 잘 빠졌어요.
오른쪽 측면 크로스 됐고 하지만 수비수가 헤더로 걷어냈습니다.
자, 올라가서 마무리해야죠.
빅토를 받아봤었는데요. 조금 길었네요. 다시 볼 잡는 김해시청.
자, 뒷공간 열렸어요.
자, 박스 안쪽 여기에서 기가 올라갔네요.
오프사이드죠. 네.
옵사이드입니다.
마련할 수 있는 목포거든요.
확실히 예측을 하다 보니까 또 차단되는 경우가 많이 생기고요.
네, 이미 지금 상대 수비가 자리를 잡는 과정 속에서 패스를 하기 때문에 지금처럼 한번 움직임 보시죠.
네. 자, 볼 연결됐습니다. 타츠 슛!
자, 타츠예요! 타츠!
자, 하지만 차가운 골키퍼 품 중원 쪽에서는 천재훈 선수가 잘 지켜줘야 되겠고요.
자, 네.
그리고 앞선에서 이선 쪽에서 타츠가 조금 더 조율을 해줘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타츠 슛!
자, 슛!
자, 살짝 빗나갔어요.
오! 자, 이런 자, 세컨볼 헤딩!
다시 한번 헤더! 자, 차강 선수가 막아냈습니다.
아, 지금은
장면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좀 실수를 줄이는 쪽이 결정적인 찬스에 다가갈 수 있는 환경이거든요.
네. 자, 박스 안쪽, 박스 근처에서 자, 빅토리 다시 한번 뒤쪽으로 볼 연결됐습니다.
야, 좁은 간격 좋아요. 자, 다시 한번 열렸죠?
자, 여기서 슛!
피니시!
자, 남인창 골키퍼가 다시 한번 막아냅니다.
지금은 이준혁 선수가 오늘 경기 들어 가장 좋은 찬스를 맞았지만 체중의 무게중심이 좀 반대쪽으로 쏠리면서 왼쪽으로 쏠리면서 오른쪽 목적으로 슈팅이 좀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했어요.
네. 아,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여기서 선수들 있는데 아크 정면 쪽에서 하지만 수비가 다시 한번 걷어냈습니다.
자, 이것도 폭발적인 스피드가 붙었어요.
빠르게 치고 나가요. 네. 드리블 해나가고 있는데요. 자, 선수 한 명, 두 명. 자, 볼 따내지 못했고 신윤민이 볼 차지합니다.
지금은 이준혁 선수의 좀 욕심이 과했던 장면이죠.
네, 그렇습니다. 오히려 패스를 해서 연결을 시도했으면 어떻게 되지 않았을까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자, 목포시청. 자, 이제 전반전 정규 시간도 얼마 남지 않은 상황, 45분이 지났습니다. 추가 시간은 1분만 주어지는군요. 목포시청. 자, 여기에서 일단은 만들어 나가야 되겠죠.
네, 1분이면은 충분히 문전까지 접근이 가능하고요.
그렇습니다. 안쪽으로 찔러주는데요.
자, 반대쪽.
반대편.
네.
자, 일단 빅토리 뒤쪽으로 패스. 다시 한번 빅톨에게. 빅톨 볼 잡았어요. 하지만 구대엽이 막아섭니다. 신유민 뒤쪽 남윤창에게. 남윤창 다시 앞쪽으로. 자, 전반전 이제 30초도 채 남지 않은 상황, 타치가 볼 잡고 있는데요. 일단은 뭐 말씀해 주셨지만 김해시청은 일단 무실점으로 끝내는 게 전반전 가장 좋은 상황이죠.
네, 특히 뭐 김해는 오늘 원정 개막전을 치르고 있고요.
네,
뭐 윤성효 감독으로서도 좀 실리를 추구한다면 뭐 전반전 1대0 스코어 아주 좋은 결과라고 여겨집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재성이 쫓아가 봤는데요. 김해시청의 드로인입니다. 자, 이제 전반전도 추가 시간도 1분이 다 흘러간 상황이고요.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 전반전 경기 이렇게 끝났습니다. 2018 내셔널리그 공식 개막전 목포시청과 김해시청의 경기는 일단은 김해시청이 1대 0으로 앞선 채로 끝이 났습니다.
네, 후반전에는 양 팀의 더욱더 공격적인 축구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여기는 목포축구센터입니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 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흰색 유니폼을 입고 있는 김해시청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리고 검정색 유니폼을 입고 있는 목포시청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을 펼치겠습니다.
네, 육안으로 22명의 선수를 확인했을 때는 별도의 교체 선수 없이 전반전에 나왔던 베스트 11 선수들이 그대로 피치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김해시청이 볼 잡는데요. 다시 한번 일단은 연결이 계속해서 되지 않고 있고요.
야, 이거 역습 조심해야죠.
빅톨에게 볼이 갑니다.
자, 빅톨 붙으면 위험해요.
빅톨! 자, 구대엽 선수가 일단 높이 뛰어서 걷어냅니다.
네, 지금은 구대엽 선수가
자, 지금 후반전 이제 8분이 다 돼가는 상황, 1대 0으로 김해시청이 앞서 있는데요. 여기서 만약에 득점을 하게 된다면 더욱더 수월하게 경기를 풀어갈 수 있는 김해시청이고요.
네, 김해가 뭐 최근 6년 연속 개막전 무패를 달릴 정도로 시즌 첫 단추를 잘 꿰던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네. 네.
오늘도 뭐 윤성효 감독 부임 2년차 개막전에서 자신들이 원하는 경기력을 잘 풀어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선수들이 어떻든 간에 그 흐름, 개막전에서 무패라는 그 분위기로 좋은 경기력을 펼치고 있죠. 프리킥! 자, 살짝 빗나갔습니다.
자, 네. 자, 네.
자, 강하게 오른쪽 전방으로 내주는데요.
잘 연결이 됐어요.
자, 여기서 살려내지 못했어요.
아, 네.
그대로 라인 벗어납니다. 자, 김상욱 감독은 조금은 이제 선수들이 이런 오른 거, 흥분에 대해서 좀 가라앉힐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으로 계속해서 손짓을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네. 이 선수들의 호흡이나 이 전형의 위치를 봤을 때 계속해서 좀 목포 선수 좀 뭔가 좀 들뜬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오히려
좀 마음을 가라앉히고 패스도 뭐 정확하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쨌든 계속해서 좀 상대를 위협할 수 있는 장면들을 만드는 모습이 요구됩니다.
네. 네. 사실 김상욱 감독도 오늘 첫 사령탑, 첫 데뷔전인데 오히려 그 모습에서 조금은 여유를 갖고서 선수들을 다독이는 모습, 워낙에 이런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감독을 할 수 있는 거겠죠.
네, 경기 전에 이제 저희가 김상훈 감독을 만났을 때도 오늘 경기 뭐 긴장되십니까?
네.
여쭤봤더니 전혀 뭐 긴장하지 않고 뭐 국가대표도 해봤다, 뭐 K리그 코치, 중국 슈퍼리그 코치까지 많은 또 해외리그 경험을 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포커페이스로 선수를 지금 잘 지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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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여유가 넘쳤었던 김상욱 감독과의 그런 인터뷰였었는데요.
네.
자, 그런 여유만큼 과연 목포시청이 그런 여유를 찾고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프리킥입니다.
자, 잘 붙였어요.
올려주는데요. 여기서 헤더 떨궈 잡고, 아, 여기서 타츠!
헤딩! 자, 세컨 볼! 자, 슛!
아, 살짝 빗나갔어요. 아, 타츠가 오늘 정말 좋은 슈팅 많이 날려주는데요.
아. 자, 1차 헤딩 슈팅 이후에 2차 세컨 볼 슈팅.
네. 일단은 교체 카드를 하나씩 사용했기 때문에 남은 시간에 있어서 또 다시 한번 다른 카드를 또 사용해 볼 수 있는 양팀이고요.
네. 양팀이 이제 비슷한 부분이라면 공격수는 교체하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끝까지 사용해 나갈 수 있는 확률이 높죠.
자, 오, 슛!
자, 슛!
골!
자, 여기서 들어갔습니다.
슈퍼골!
김해시청 달아나는 골이 터집니다.
아, 지금 팀의 주장인 곽성욱 선수가 팀의 두 번째 골 아주 시원하게 터뜨렸습니다.
네. 자, 외국인 선수에 이어서 이번엔 팀의 주장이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결국 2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야, 지난해 플레이오프에서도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 한 건 해줬던 곽성욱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도 경기 분위기를 완전히 김해시청으로 갖고 오는 멋진 슈퍼골을 터뜨렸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사실 목포시청 입장에서는 더욱더 조급해질 수밖에 없고요.
네, 지금 목포가 공격을 전개하는 과정 속에서 계속해서 지금 실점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네.
자, 포메이션을 바꿨고 색깔을 바꾼 김상훈 감독.
네.
하지만 조금은 뭔가 패싱 플레이가 제대로 이어지지 않았다는 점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네, 오늘 곽성욱 선수가 전반부터 확실히 드러나진 않지만 팀에서 이 소금 같은 미드필더 역할을 잘해줬었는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또 결정적인 순간에
자, 차강 선수 대신에 이제 이승규 선수가 들어갑니다.
이승규 선수는 뭐 등번호 넘버 원이고요.
네.
지난해까지 같은 내셔널리그죠. 부산교통공사에서 뛰다가 올해 이제 김해시청으로 이적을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어떤 뭐 전술적인 의도보다는 뭐 이승규 선수에게 마지막 시간을 맡기겠다는 윤성효 감독의 판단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1분 30초 정도 남은 상황, 이승규에게 골문을 맡기는 윤성효 감독이고요.
자, 일단 붙여야죠.
프리킥 안쪽으로. 자, 구대요 살짝 뛰어섰는데요.
자, 세컨 볼 살아있어요.
헤더 다시 한번 슛!
자, 끝까지 끝까지!
아, 여기서 벗어났어요.
내셔널리그 데뷔골을 터뜨렸고요.
네.
상대팀인 타츠 선수도 오늘 뭐 공격 포인트는 없었지만 본인이 갖고 있는 장점, 특히 뭐 일본 선수 특유의 아기자기하고 세밀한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올해 내셔널리그의 또 기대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김상욱 감독의 데뷔전인데 조금 아쉬웠어요.
네, 김상훈 감독이 경기 전부터 오늘 경기를 정말 치밀하게 준비를 하면서 개막 승리를 노렸지만 역시 이 감독 선배 윤성효 감독의 벽을 넘지 못했고요.
네. 네. 네.
김해시청의 오늘 경기력은 뭐 지난해와 비교했을 때 훨씬 더 공격의 짜임새라던가 수비 조직력, 특히 골키퍼까지.
네.